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세끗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세끗입니다.
요!
자, 오늘 뭐 새로운 게스트분들이 왔습니다. 후!
친구들 안녕.
안녕.
자, 그러면 자기소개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일단 안녕하세요. 저는 21살 02년생 똥꼬발랄하고 솔직한 매력을 갖고 있는 이건우라고 합니다.
어머, 어머. 아, 근데 이거 손 안 쓰면 어떻게 돼?
못 살아, 못 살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말을 못해?
나 수어해야 되거든요.
아, 수화 배워, 역시.
<laughs>
자, 다음!
다음.
안녕하세요. 저는 미자를 갓 탈출한 걷잡을 수 없는 03년생 20살 손예은입니다.
그 MBTI가 혹시 어떻게 되죠, 이쪽은?
저는 ESFP예요.
ESFP 특징 한 가지는?
개관종.
아, 개관종.
<laughs>
근데 잠깐 한 20초 대화를 나왔는데 관종이다.
진짜 개관종이야.
자, 이쪽은?
저는 재기발랄한 활동가 ENFP입니다.
오, ENFP. 저희 그 MBTI 뭔지 알아요?
인프피.
그 2002년생이라고 하면 월드컵생이잖아요.
그때 치킨 많이 썼는데.
진짜 합병아리들이네.
너네 먹어봤니?
으이구.
아, 꼰대 냄새 난다. <laughs>
야, 꼰대 향 난대.
야, 너, 야, 이거 말릴 거야, MZ?
말렸어, 이미.
자, 어쨌거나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명은 M과 Z 사이입니다.
M과 Z 사이.
어떻게 보면 저희가 MZ고 여기가 Z인데 어떻게 보면 그게 융합이 될까? 세대 차이에 이런 추억 같은 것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을까라는 거를 우리가 얘기해보는 컨텐츠입니다.
굉장히 쉽지 않겠는데?
굉장히 쉽지 않죠.
우리 두 분은 라떼, 그리고 두 분은 요맘때.
아, 요맘때.
요맘때? 요맘때, 으이구, 우리 이 라떼, 요맘때, 으이구. 진짜.
귀여워.
자, 토크들 다 해보니까 어때요? 솔직히 잘 모르잖아요, 아직.
네.
우리 그래서 20살 초반의 눈으로 봤을 때 20살 후반의 라떼들 어떻게 느껴져요?
아, 똑바로 얘기해.
<laughs>
내 눈 보고 얘기해.
일단은 <laughs> 한 번도 보지 못한 느낌이어서 사실 좀 새롭다?
29살이랑 얘기하는 그 경험이 많이 없잖아, 그지?
아예 없죠.
아, 예.
왜?
그렇게까지? 그래, 그래.
약간 20 초반만 보다가 이렇게 후반 보니까 헉, 너무 약간 어른.
나이 많아 보이고.
네, 너무.
진짜? 그래? 그 정도야?
그럴 수 있.
그러면 반대로 라떼들은?
우리는 솔직히 말해서 친해지고 싶어. 어린 친구들 보면은 빨리 얘기하고 싶고, 이 친구들 꿈이 뭔지, 어떤 철학이 있는지.
궁금하긴 하다.
철학 하나씩 있어야 돼. 인생에 굉장히 도움이 된단 말이야, 얘들아.
아, 냄새 조금 더 난 것 같아서. <laughs>
외모와 몸매. 라떼들은요?
몸매.
몸매.
외모.
외모.
외모는 좀 질려, 얘들아. 계속 보다 보면은.
왜 몸매를 잘 안 보는 거야?
몸매를 아예 안 보는 건 아니지만 사실 제일 잘 볼 수 있는 수단이 얼굴이니까 그래서 외모가 더 중요한 것 같은데?
이제 뭔가 내 남자친구 이렇게 잘생겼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더.
아,
아, 그래? 내 남자친구 허벅지가 막 이만한데?
가슴 같은 팀이야, 병신아.
근데 얼굴은 정재권.
<laughs> 자꾸 씨.
잘생겼다는 뜻이잖아.
뽀뽀.
썸 탈 때 스킨십이 어디까지 가능하세요?
난 무조건 손이지.
나도 썸이라는 조건에 했을 땐 나도 손이야.
저는 키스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선 키스 후, 아, 얘가 나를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알고 연애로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요즘은 자보고 만남 추구라는 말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
야,
자보고 만남 추구 알아요?
알긴 알았는데,
오?
아, 그렇다고 그러지는 않았는데. <laughs>
<laughs>
그럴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럴 수는 있는데 우리는 아니다.
우리는, 그지.
대화를 통해서 서로 많이 통하는지 느껴졌을까요?
아, 안 통하는데?
너무, <laughs> 너무 다른데요?
아직까지 좀 너무 안 맞는 것 같은데.
내가 좀 청학동 좀 데려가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나 교육 받았었거든, 거기서. 훈장님한테 매 맞으면서.
첫 만남이니까 좀 이렇게 재밌게 재밌게 풀어보려고 게임을 준비했어요.
그래, 그래.
네.
자, 그러면 문제 바로 가봅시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음은?
어?
음.
160 어때? <laughs> 느낌 있지?
괜찮다.
이거 은근히 먹힐 것 같아.
다 적었어요?
네.
자, 가볼까요?
또로롱.
뭐야?
오에? 뭐야?
뭐야?
뭐예요? 160cm가 뭐야?
이거 몰라?
뭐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160.
발끝까지 160. <laughs> 이게 회자되고 있을 거라 나는 생각을.
회자가 되니까, 무한도전도 옛날 건데 유튜브에서 많이 인기 있듯이.
요즘 Y2K가 다시 유행하잖아요. 그 느낌으로.
그치,
요맘때들의 정답은? 사랑스러워.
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워. 와, 그것도 있었구나.
그거 하실 줄 알았죠, 저희는.
진짜 그 요맘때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미 씨 그거지 않아?
그것도 생각했는데 뭔가 이게 좀 더 약간 이렇게
조금 더.
우리를 배려해서 그렇게 적은 거야?
아, 여러분들 요즘은 오로나민스 아니에요.
뭐야?
그럼 뭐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근데이예요.
너!
아.
인성이 문제 있어?
인성 문제 있어?
<laughs>
첫 문제 실패하셨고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디바 하면 생각나는 건?
아, 디바면 이거잖아.
오, 그럴싸하다.
이건 맞을 것 같아.
야, 쟤네들도 요맘때 모르는 거 아니야? <laughs>
너네 민증 까봐, 너네 진짜.
지네들 수준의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공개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셋!
둘, 셋.
짜라란. 오! 와!
헐! 오버워치?
아, 근데 내가 진짜 오버워치 적을라 그랬거든.
아, 진짜?
적을라 그랬는데 오버워치가 내가 하던 게임이어가지고 그동안 좀 안 적었는데.
우리 라떼인가?
<laughs>
아, 근데 왜냐면 이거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오버워치에서 디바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사랑을 담아서 디바. <laughs>
우리는 여기 요맘때 요거 있거든?
오늘 밤 내일 밤 짜릿짜릿한 생각한 나는 그래요.
내일 밤 짜릿짜릿한 이 순간 나는 그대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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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디디바 디디디바.
너네 모르니?
야, 내 되게 한심하게.
아, 애프터스쿨?
애프터스쿨!
애프터스쿨. 근데 라떼는 다 그거를 했네.
엄정화를 생각했네.
엄정화를 했네.
토토가 에서 나왔던 거 보고.
맞아요.
토토가 와.
그거 보고 아는 거구나.
자, 아이돌 3개 써주시고 2개 이상 맞으면 인정해드릴게요.
아이돌?
아이돌 세계요?
기다려봐.
바로 오지.
바로 이거 바로 가야지. 3번, 이거, 제목이 뭐였지?
마지막에는 이게 이름이 뭐냐?
이거 그걸로 쓰자, 이렇게.
<laughs> 자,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따라라라 따라.
자, 라떼 누가 했어?
야.
라떼 읽어주세요.
라떼 신화 H.O.T 젝스키스.
그거 우리 윗세대야, 윗세대.
야, 우리도 이때 그 가요 무대에서 쓴 적을 본 적이 없어, 우리도.
야.
나 사실 서태지 아이들 쓰려다가 말았는데.
와, 미치겠네.
<laughs>
아, 우리 그 정도 아니야, 얘들아.
야, 우리 때는 빅뱅, 소녀시대, 원더걸스 이거야.
아.
너무 라떼로 생각했다.
장기자랑 나가면 무조건 나온단 말이야, 장기자랑에.
어?
너네 케미 몰라? 어?
뜨든 뜨.
자, 그럼 요맘때들의 답은?
읽어주세요, 한번 요맘때.
저희는 아이브랑 여자아이들 에스파 이렇게.
<gasps> 대박! 아이브랑 BTS랑 넥스트 레벨.
잠깐만, 넥스트 레벨 누구예요?
에스파, 에스파.
기억이 안 난 것 같은데?
에스파.
저거는 제목 아닙니까?
그러니까 근데 그거 그렇게라도 부르더라고.
아, 근데 이제.
에스파 넥스트 레벨 이렇게.
자, 다음 문제.
네가 참 좋아 이후에 박수 몇 번?
근데 요맘때를 모르겠어. 요맘때.
네, 좋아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자, 그럼 라떼 한번 해보세요.
네가 참 좋아.
<laughs> 이 얘들아, 이거 흥이 안 나잖아, 흥이.
<laughs> 라떼는 이거지. 네가 참 좋아.
따따따.
이거 뭐예요? 몰라?
진짜 한 번도 못 들어봤어, 진짜로. 광고 노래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 맞아. 주얼리 맞아. 아, 요맘때 뭐예요, 박수가?
아, 이 노래를 몰라.
요맘때는 사실 모르는 게 답이에요.
오!
아.
그러면 우리 한 문제 맞은 거네?
라떼가 틀렸잖아. <laughs>
네가 참 좋아.
두 개만 맞추시게 해줘. 우리가 못 맞히면은 소원권 하나 주자. 근데 두 개만 맞히게 해준다면은 소원권 하나 주는 거지 우리한테.
자, 두 개만 하시면 돼요.
진짜 진지하게 하자.
오케이, 오케이.
웃음기 딱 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눈 보고 대답해야지.
오케이.
자, 솔직히 이거 맞추시라고 드렸어요. 거짓말하면 생각나는 가수는?
야, 이거는 근데 이게 요맘때가 뭐?
아, 요맘때가 어려워.
근데 요맘때랑 라떼가 같아도 되나요?
같으면 안 되지. 우리가 다르게 했는데.
그래, 다르게 했는데 같으면 안 되지.
거짓말.
아, 이거 힌트 이렇게 자꾸 주시면 안 됩니다. 정답 다 쓰셨죠?
맞아?
네.
하나, 둘, 셋.
뭐야 너네?
라떼 G.O.D.
아!
우리가 빅뱅.
어머니 짜장면 그게 G.O.D 맞아요?
아쉽다. 이거 진짜 너무 아쉽다, 재권아.
아, 우리 너무 꼬였어.
어떻게 적었어요?
우리도 원래 G.O.D를 썼는데.
근데 왠지 빅뱅이라고 라떼를 적을 것 같아서.
그니까 빅뱅을 쓸 줄 알고 우리 빅뱅 지웠어.
그래서 요맘때 어떻게 쓰신 거예요?
거짓말하지 마 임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거지.
<laughs> 거짓말하지 마 임마가 아니야?
맞추시라고 드린 거였는데.
아, 너무 어려웠다 근데 이거.
텔레파시, 텔레파시.
그래, 텔레파시 보내.
더 이상 미련 없다. 다음 게임.
주파수 784 주파수로 보내줘.
자, 가볼게요. 여보세요 다음에 나올 말은?
아!
이거 우리잖아.
이거 무조건. 이거 무조건.
근데 모르실 것 같아.
아니야, 알아.
아니, 진짜 모를 것 같아, 이거.
아니야, 진짜 알아, 진짜.
아, 오.
이거 맞출 것 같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라떼 뭐라 했어요?
라떼는 여보세요 나야.
오, 우리도 똑같아. 그 다음에 요맘때.
여보세요 밥은 먹었니?
밥 안 먹고 다니는 사람이 있나?
문을 여시오.
여보세요.
괜찮다.
여시요. 아, 근데 뉴이스트는 진짜 처음 들어봤어.
처음 들어봤어.
사과하셔야 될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저희가 노래를 잘 안 들어가지고.
어떡하죠? 두 문제 남았는데.
하나쯤 맞추고 싶어.
들어오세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붉은 노을은 누가 불렀죠?
에?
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이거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가자.
오케이.
그렇게 가자.
그렇게 가요.
172.4Hz.
진짜 아, 이건 PD한테 고맙다 이건 진짜.
하나, 둘, 셋. 자, 라떼 뭐라 했어?
라떼는 이문세, 요맘때는 빅뱅.
이문세 빅뱅.
짜잔짠! 야야야, 이거 어때?
이거
어.
이거.
야, 박예은.
너무 라떼야, 너무 라떼.
손예은이야.
아, 손예은이야?
역시 진짜.
근데 이문세라는 걸 어떻게 아셨죠?
TVN 공연 때 본 것 같아요. 응답하라.
붉은 노을 이문세 씨 버전 노래 알아?
난 너를
오, 맞아.
그분이 원곡자신 것도 알지?
사랑하네.
그분이 원래 원곡자시고 리메이크를 하신 게 빅뱅인 거야.
아 진짜?
그거 몰랐어?
네.
이거는 당연히 이건 교과서에서 나올 수도 있는 거였어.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거를 맞추시냐 못 맞추시냐에 따라 다른 거네요, 이제.
아, 맞네, 맞네.
마리아 하면 생각나는 건?
아! 야, 이거 진짜, 이거 형이 맞춰야 돼, 이거 진짜.
아, 이거 텔레파시 빨리 보내야 돼.
와, 텔레파시 172.4!
요맘때가 뭐야?
아!
진짜 이거.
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왔어?
봤어요? 봤어요?
왔어?
빨리 소원 생각해, 소원.
왔어? 왔어? 하나, 둘, 셋.
오!
라떼 뭐라 그랬어요?
라떼는 김아중, 요맘때는 화사.
어. 마리아, 마리아, 아는다 마리아.
마리아!
김아중은 뭐죠?
김아중
마리아, 아베 마리아.
왜 말이야.
그 영화 봤어? 미녀는 괴로워.
전 봤어요.
어.
저는 그냥 클립만 봤어요.
아, 진짜.
요즘 클립 시대야, 맞아.
와, 야, 얘들아, 진짜 해냈다, 진짜. 오! 블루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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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투스. <laughs> 요즘에 뭐라 하냐? 블루투스 말고. AirDrop 이러냐? AirDrop, AirDrop.
외워줘라, 외워줘라.
에어드랍 하겠다, 에어드랍 하겠다.
자, 우리가 그래서 결국에는 소원권을 획득했습니다.
했습니다. 아, 좋다.
됐습니다.
자, 이거는 나중에 저희가 아껴서 아껴서 어디 뭐 놀러 가자고 하거나 뭐 이런 걸로 한번 써보십시다.
라떼들은 세대 차이 방금 되게 많이 느꼈잖아요.
그지.
요맘때들이 느끼는 세대 차이가 혹시 있었을까요?
저희가 생각보다 요맘때가 아니었구나. <laughs> 라떼였구나.
내가 요맘때랑 멀었구나.
우리는 이런 어떤 라떼를 정답을 적었을 때 여기에 대한 그 역사라던가 그 뜻이라던가 그 뭐 원곡자 이런 걸 다 아는데, 이 친구들은 그 TV에서 봤던 그 클립을 유튜브에서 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안다 이런 느낌이어서, 자, 다음에는 더 재밌는 M과 Z 사이 그 1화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